안녕하세요. 타이거행크입니다. 라임 사태 주범으로 지목된 김봉현 전 스타 모빌리티 회장이 옥중 입장문을 통해서 검찰이 자신에게 강기정 전 청와대 정무수석이 관련되었다는 진술을 요구했다고 폭로했습니다. 파문이 크게 일고 있는데요. 김봉현 회장의 입장문 내용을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봉현은 자신의 변호인 앞으로 다섯 장짜리 옥중 입장문을 전달했는데요. 이 중 가장 눈길을 끈 것은 강기정 전 청와대 정무수석과 관련된 부분이었습니다. 김 전 회장은 지난해 오월 초 검사 출신인 A 변호사가 찾아와 라임 사태 관련 검찰 관계자와 이야기가 다 끝났다며 여당 정치인들과 강기정 전 수석을 잡아주면 윤석열 검찰총장에게 보고해 보석으로 재판받게 해주겠다고 말한 것으로 적었습니다. 또 협조하지 않으면 사건 금액을 부풀려 구형을 이삼십 년 준다고 협박했다고 주장했는데요. 그러면서 라임 사건에 윤석열 총장의 운명이 걸려있다. 윤 총장에게 힘을 실어주려면 강력한 한방이 필요하다. 꼭 강기정 수석 정도는 잡아야 한다고 폭로했습니다. 참 대단한 정치 검찰입니다. 매번 같은 수법으로 같은 모습을 보여주니 이젠 일반 국민들도 정치 검찰의 공작을 모두 다 눈치챌 지경인데요. 유시민 이사장을 잡기 위해 이동재, 한동훈이 펼쳤던 검언유착 사건과 이번 라임 사태에서 강기정 전 수석을 잡기 위해 펼친 공작이 어쩜 이리도 닮았는지 모르겠다는 생각입니다. 여튼 강기정 수석은 완벽한 자기 해명이 가능한 상태이기에 이번 폭로로 윤석열 검찰의 공작 수사는 그 꼬리가 확실히 드러났다고 보여집니다. 김봉현 전 회장은 검찰이 수사 과정에서 특정 방향으로 진술을 유도하며 짜맞추기식 수사를 했다고도 주장했습니다. 검사가 진술을 작성해 수사 책임자에게 넘기면 수사 책임자가 원하는 대로 그 내용을 수정해 본인에게 인정시키는 식으로 수사가 진행되었다고 했는데요.
조사 당시 검사와 다른 의견으로 진술했더니 반말에 소리치기도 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 장면도 많이 본 장면인데요. 바로 한명숙 전 총리 사건의 증인이었던 한만호 씨 비망록 내용과 너무도 유사한 장면입니다. 십수년이 지나도 바뀌지 않은 짜맞추기식 수사 방식. 이제는 검찰 개혁 과정에서 반드시 없애야 할 악습이라 생각합니다. 김 전 회장은 앞서 언급한 검사 출신 변호사 A와 지난해 칠월 서울의 한 룸사롱에서 현직 검사 세 명에게 천만 원 상당의 접대를 했다고도 주장했습니다. 당시 검사들이 라임 사건에 배치될 검사들이라고 해 소개받았는데 실제로 이 가운데 한 명은 수사 책임자였다고 밝혔습니다. 그럼 과연 이런 자리를 만든 변호사 A는 누구일까요? 김봉현 전 회장은 노무현 대통령 서거 당시 사건의 담당 검사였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당시 노무현 대통령님을 수사했던 담당 검사들 중 지금 변호사 개업 중인 인물들, 아마도 이 중 하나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김봉현 전 회장은 자신이 입장문을 공개하게 된 이유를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나도 처음엔 조국 전 법무장관 사건 등을 보면서 모든 걸 부인한다고 분노했는데 내가 직접 당사자가 되어 언론의 묻지마 카더라식 도끼머리와 검찰의 퍼즐 조각 맞추듯 하는 짜맞추기식 수사를 직접 경험해 보면서 소위 그들이 말하는 사람 산채로 칼로 포를 뜬다. 내가 전직 대통령도 뛰어내리게 만들었다는 얘기들, 위와 같은 얘기들을 체험하게 되면서 대한민국의 검찰개혁은 분명히 이루어져야 한다는 생각을 했음. 그리고 추미애 법무장관의 사태를 지켜보면서 내 사건을 지켜본 것 같다는 생각에 모든 사실을 알리기로 결심이라고 적었습니다. 물론 대형 금융 사기 사건의 피의자인 김봉현의 말을 전적으로 신뢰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하기에 김봉현의 입장문은 앞으로도 사실 확인이 더 필요하다는 생각인데요. 그럼에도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지금까지 이 땅을 지배해오던 수구 적폐 세력들과 정치검찰의 공작들이 이제 더 이상 쉽게 먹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전 같으면 소리 소문 없이 넘어갈 저들의 공작이 이제는 모든 곳에서 허점들이 드러나고 있기 때문인데요. 저는 이번 일도 그런 징조 중 하나로 생각합니다.
깨어있는 시민들의 자발적 조직, 노무현 대통령님의 서거 이후 흔들림 없이 전진해온 우리들의 대오가 마침내 이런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다 생각하는데요. 정말 이제 개혁 시민들의 승리가 눈앞에 왔다고 보여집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멤버십 가입까지 여러분들이 밀어주시는 힘으로 팍팍 성장하는 타이거행크티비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